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도하츠 육십, 칠십 어, 구형 어, 캬브레타입니다. 어, 이건 투사이클이고 어, 지금 캬브레타가 기름이 안 올라와 가지고 시동이 안 되는 증상입니다. 어, 시동이 잘 안 되면 보통 캬브레터 방식은 우리가 이제 딴 거 보지 말고 어, 전기장치하고 그런 데 이상이 없다면 어, 잘 되던 게 이제 뭐 좀 방치를 했다가 어, 시동을 켜면 잘 안 되는 경우, 어, 몇 달간 이렇게 방치해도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어, 캬브레타가 어, 고착이 와가지고 안에 그 투사이클 오일하고 안 그러면 연료 라인 쪽으로 어, 찌꺼기나 어, 또 물, 뭐 더러운 기름들 이래 들어가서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, 이 카브레타는 그 다 비슷합니다. 야마도 뭐 이렇게 생겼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엔진 메이커만 틀리다 뿐이지, 어, 캬브레터 이게 메이커가 한 군데서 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앞전에는 또 다른 데서도 나오긴 나왔었는데, 어, 옛날에 나왔던 기계들은 거의 다 비슷하게 어, 한 군데서 캬브레타를 만들었던 걸로 어, 알고 있습니다. 자, 아이고 이걸 반대로 꼽았네. 유피가 밑으로 와 있네요. 유피는 항상 올라보고 있어야 됩니다. 아, 이쪽 일 번, 이 번, 삼 번. 근데 지금 유피 요게 조정해 놓은 거를 반대로 어, 꼽았습니다. 링크대를 반대로 꼽았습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옆에 아, 이쪽이 어, 초크, 어, 이 문이 초크입니다. 어, 뒤쪽이, 뒤쪽이 어, 문이 많이 열리면 기름이, 기름하고 공기하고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호수, 어, 기계가 오래된 것 치고는 호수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어, 밑에 이쪽에는 지금 살짝 굳어가 있습니다. 어, 이 말은, 아, 이게 이제 날씨가 춥거나 이러면, 아, 이쪽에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. 금이 간다든지. 아, 요쪽하고 요쪽은 괜찮은데 요쪽이 조금 빡빡한 편이네요. 아, 그리고 오링, 이 오링도 지금 보니까 어, 이상하네. 오링도 어, 이 정도면 어, 탄력이 좀 있어 가지고 어, 오랫동안 방치된 것 같지는 않하고 한번 교체를 한 것 같기도 하고.
자, 아, 이거 혹시 몰라서 일단은 청소를 어, 일단 한번 해보고, 지금 기계가 시동이 안 되기 때문에 기름 냄새도 굉장히 탁합니다. 어, 기름이 오래되면 뭐 한마디로 우리가 썩은 기름이라고 이리 이야기하는데 손에서 냄새도 잘 안 날아갑니다. 그것도 참고하시고, 자, 일단 어, 카브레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자, 일단 초크 링크대를 빼고, 이 용어는 어, 또 저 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용어는 우리가 그냥 정하면 됩니다. 그냥 간단하게 뭐 사업할 것도 아니고 지금 뭐 가르쳐주는 입장인데, 저는 배우려는 사람들은 자기 기계만 좀 단디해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 오지랖 드는 사람이 많아 가지고 한 달에 한 두세 명 어, 생기고 있는 중입니다. 해보지도 안 해놓고 말만. 자, 이게 호수가 너무 지금 좋습니다. 잘 빠집니다. 자, 뭐 일하는 거는 뭐 알아서 편하실 대로 어, 하시면 됩니다. 일단 저는 일단 일 번, 이 번, 삼 번 쪽으로. 자, 이거 뺄 때도 이게 잘 부사집니다. 그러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, 이건 지금 잘 빠지는, 어, 잘 빠지는 겁니다. 이게 지금. 자, 자, 십자 드라이버하고 십자 일자 되는 겸용하고, 어, 십자 일자 되는 건데 좀 가는 거, 뭐 흐른 거 사면 됩니다. 저도 흐른 거 씁니다. 자, 이런 거 이거 좀 작습니다. 우리가 이제 구멍에 넣기 위해서 갈아서 사용을 합니다. 자, 이것도 참고하시고. 저 그리고 아, 요거는 카브레터와 관계없는 이야기인데, 좀 전에도 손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요즘에 바다에서 시동이 잘 안 돼가지고 갑자기 어, 바다까지 잘 갔는데 시동이 안 된답니다. 파워 트림도 안 되고 전기장치가 먹통이랍니다. 아, 그런 경우 휴즈가 나갔을 경우도 있지만 배터리가 아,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어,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제가 봤을 때는 배터리도 요비로, 그러니까 이제 어, 갑자기 배터리가 나가게 되면 어, 다른 배터리로 대체를 해가지고 바다에서 시동을 켤 정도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.
요즘에 그런 전화가, 자, 기름 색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잘 보이는 건 모르겠네. 완전히 노랗습니다. 이게 기름이 오래돼서 이런 겁니다. 냄새도 이거 굉장히 탁하고 안 좋습니다. 손에서 잘 날아가도 안 합니다. 이런 기름은. 어, 본래 기름이 안 좋은 상태, 안 좋은 상태로 조금 있, 있을 때, 어, 새 기름을 넣어도 기름이 빨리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경험상 그렇습니다. 한 뭐 네다섯 달밖에 안 됐는데도 기름이 이렇게 되는 경우는, 어, 보자. 한 다섯 달은 넘었겠네. 봄에 했다니까. 어, 그때 기름을, 새 기름을 넣었다 했는데 기름이 이렇게 변하면, 제가 듣기로는 그랬습니다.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. 색깔이 노랗습니다. 그냥 냄새도 빨리 안 날아갑니다. 휘발성도 별로 없고, 이런 거를 타고 다니게 되면 이제 피스톤이 폭발할 때 옥탄가 때문에, 어, 피스톤이 긁어먹는 현상, 포사이클은 바로 데미지가 옵니다. 기름 그 몇만원 때문에 몇백만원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. 그 참고하시고. 자, 이게 기름때입니다. 기름때. 오래된 기름때. 지금 제가 카브레터 청소하는 과정 중에 이렇게, 어, 기름때가, 어, 오래된 기름때가 앉기는 또 저 영상 중에서 처음일 겁니다. 이 지금 굉장히 지금, 아, 안 좋은 겁니다. 이게 지금. 이게 지금 이 손으로 문대야, 예, 때가 많이 앉았습니다. 자, 굉장히 지금 안 좋습니다. 예. 시동이 되고 싶어도, 어, 안 되는 겁니다. 그냥. 자, 그리고 지금 안에 보면 이 카브레터 청소 안 한 것 같은데, 이거 몇 달 전에 했으면 이 정도로 이렇게 되진 않합니다. 어, 나 카브레터 청소했다고 들었는데. 자, 우리가 이제 대충, 어, 보면 압니다. 이 카브레터 청소했는지 뭐 했는지. 그리고 요, 요 좀 뼈, 계속 내가 설명드립니다. 어, 여기 지금 촉이 있습니다. 이 촉이. 아, 이 촉이, 아, 아니 고무입니다. 고무인데, 어, 뭐라고 설명해야 되노? 어, 말랑말랑합니다. 근데 이 말랑말랑한 재질이 이 홈에 들어가면서, 어, 눌려져 가지고 기름이 강제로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카브레터 우리가 오바이트라 하는데, 어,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계속 기름이 앞으로, 기름을 짜면 앞으로 토해내면 요놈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.
요즘에 어, 뭐 크게 도움은 안 됐지만 제 자료 보고 따라 해가지고 어, 전화가 많이 옵니다. 자, 이 지금 보면 아이고, 잘 안 잡히노. 때가 지금 어, 때가 지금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잘 안 나오는데, 에이씨, 때가 지금 많이 있습니다. 붙었습니다. 그 요래 해가지고 타고 다니면 아, 헛방입니다. 바다에서 어, 애를 굉장히 묵게 됩니다. 그러니까 좀 단디 해가지고 뭐 기계 있다고 해가지고 바다에서 이렇게 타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. 정비를 단디해가 타고 다녀야지. 또 배터리도 아까 이야기했는데 바다에서 못 돌아옵니다. 진짜 해경 불러야 되고 멀리까지 가면 단디가 좀 배터리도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어 그냥 하나 새 걸로 그냥 바꾸는 게, 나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. 자, 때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찌꺼기는 많이 없는데 기름 때가 많이 앉아가지고. 자, 이, 이 구멍 방금 막혀 있었는데 내가 지금 밀면서 뚫었습니다. 지금 구멍 이게 다 계산된 긴데 카브레터 만들 때.
이거 내가 지금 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바늘같이 생긴 거, 이거 저는 이런 거 쓰는데 손님들 보면 뭐 직구해 가지고 좋은 거 쓰시는 분들도 어 제가 봤습니다. 어, 열정이 굉장합니다. 그럼 이거 쓰면 되지. 자, 자, 내가 판단했을 때 굳이 그, 그 일을 좀 복잡하게 어, 뭐 어떤 사람은 뭐 불어야 되고 에어를 써야 되고 뭐 그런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, 지금. 자, 세게 좀 빠가납니다. 자, 이거 일단 요 하나만, 어, 나머지 세 개는 다 똑같습니다. 다 두 개는 총 세 개니까 두 개는 똑같습니다. 청소 방법은 똑같습니다. 자, 이거 찍는데도 상당히 시간이 많이 갑니다. 좀 많이 바빠져 가지고 손님도 다 못 받고 그렇습니다. 자, 너무 세게 잠그는 거 아닙니다. 자, 이러 하면 어, 하나 끝났습니다. 입으로 불었을 때, 이런 이 상태에서 입으로 불었을 때 어, 웃기가 밑으로 내려가 있습니다. 그러면 입으로 불었을 때 어, 압이 여기서 세면 안 됩니다. 어, 이 상태에서는 세면 안 되고, 이 상태에서는 어, 디벼 놓고 어, 이 상태에서 어, 밑에서 호스를 꼽아 놓고 입으로 불었을 때 이 상태에서는 기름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기름이 들어가면 어, 아, 입으로 불었을 때 에어가 이렇게 이제 바람이 들어가게 되면 이 상태에서는 어, 바람이 계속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아이고, 뭐라 했는지 모르겠네. 자, 자, 이렇게 하면 아까 전에 그 때 묻은 것도 어, 어, 가스켓 리무버, 어, 페인트 리무버라고 어, 좀 독한 어, 성분으로 어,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건 참고하시고, 어, 이런 거 하나 또 챙기고, 뭐 팔천인가 사천인가 하기 때문에 어, 챙기고, 일단 이렇게 하면 일단 카브레터 하나는 됐고, 이렇게 어, 나머지 두 개도 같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시간상 여기까지 하고, 또 제가 저, 어, 좋은 자료가 될 만한 게 있으면 어, 기록에 계속 남기겠습니다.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본다고 욕받습니다. 감사합니다.